사이버 왕따.
문자 왔숑. 문자 왔숑.
어? 우리 생일인가 봐.
얘는 왜 단체 문자를 보내고 그러니? 별로 친하지도 않는데.
뭐, 애들이 잘 안 놀아주니까 그러는 거겠지. 생일 파티라는데 어떡하지? 좀 불쌍하긴 한데.
불쌍하긴 뭐가 불쌍하니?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. 코끼리 생일 파티가 토요일이랬지? 그날 반 애들한테 숲속랜드 놀러 가자고 하는 거야.
그럼 코끼리 생일 파티는 어떻게 되는 거야?
야, 솔직히 거기 누가 가겠냐? 너라면 숲속랜드 놀이기구랑 찌질이 생일 파티랑 어느 걸 고를래?
그러게, 애들이 아무도 안 가는 생일 파티라니. 어? 어떻게 된 거지?
람쥐야!
왜 이제 와?
너 혼자야? 다른 애들은?
그러게, 어떻게 된 거지? 문자가 잘못 갔을 리는 없는데. 왜 아무도 전화를 안 받는 거야?
람쥐야, 우리 뭐라도 먹자. 나 배고파.
완전 재밌었음. <laughs>
누가 누가 안 와서 더 좋았지. <laughs>
그러게, 걔들은 아직도 분위기 파악을 못하나 봐.
누가 이야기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? <laughs>
친구들 간의 왕따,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